교육부 온라인 소통방송 내게on교육 제이 회차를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학교생활기록부인데요.
아, 학교생활기록부 개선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교수학습평가과장 신미경입니다.
인적사항부터 한번, 교과활동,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어떤 자격증이 기록이 되나요? 상위권 학생들 위주로 써준다. 이 학교랑 이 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차별이 있는 거 아닙니까? 말씀하시죠?
음, 저희 아이들의 교육을 생각하고 최선의 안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부 핵심행정담당관 최승부입니다.
대체 이거 왜 하는 겁니까, 이거?
언론에서는 이제 하청을 줬다, 그다음에 결정장애다 이런 <laughs>
국민참여정책숙려제에 대해
국민들이 눈높이에 맞는 정책을 결정하고 국민의 뜻을 수렴해서 교육정책을 결정하겠다는 게 국민참여 정책숙려제입니다. 그러니까 교육부에 대해서 욕만 하지 마시고 참여도 좀 많이 하셔서 참여를 통해서 욕을 해주시면 저희들도 그걸 잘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더 재밌는 모습, 더 좋은 정보를 들고 어, 저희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근데 내가 이걸 중간에 좀 다시 해야 돼.
예.
그